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이천이십육 학년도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면접 시뮬레이터 진행을 맡은 조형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저와 함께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면접 진행 과정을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진행에 앞서서 본 면접 시뮬레이션은 아이지 자체 내에서 제작한 영상으로 실제 면접 진행 과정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와 함께 빠르게 가볼까요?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면접은 대개 오전, 오후로 나뉩니다. 본인의 응시 시간을 잘 확인하셔서 늦지 않게 웬만하면 삼십 분 전에 인천대학교에 도착하기를 권장드립니다. 면접 당일은 교통이 매우 혼잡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면접을 치르게 될 십삼 호관 사회과학대학 건물은 인천대 정문에서 비교적 가장 찾기 쉬운 위치에 있습니다. 허나 캠퍼스에서 길을 잃으면 큰일 나기 때문에 미리 캠퍼스 지도를 한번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십삼 호관에 오시게 되면 이제 면접 대기실로 향해야 되는데요. 일 층에서 수험표와 함께 안내를 받고 여기 면접 대기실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면접 입실 시간이 끝난다면 앞에 계신 도우미 두 분께서 모든 전자기기를 회수하고 수험표를 확인하신 뒤 가번호를 배정해 주실 겁니다. 저는 칠 번입니다. 지정한 안내에 잘 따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본인 순서가 되면 면접 대기실에 나와서 면접 고사장으로 향하게 될 텐데요. 이때 면접자는 대기실에 나온 순간부터 다시 입실할 수 없으므로 본인 소지품 모두 챙겨서 퇴실해야 합니다. 면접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조교님과 짧은 면담이 있을 텐데요. 이때 받게 되는 질문은 면접 합격 여부와는 전혀 관련이 없으며 그냥 간단한 질문을 받게 될 겁니다. 면접장입니다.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시게 되면 교수님 두 분과 이 대 일로 면접을 하게 될 텐데요. 면접 질문은 주로 지원 동기나 해당 진로를 가게 된 계기 등과 같은 이제 공통 질문들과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학교생활 기록부를 토대로 하는 서류 기반 확인 질문들이 주를 이룹니다. 때에 따라서 시사 관련 꼬리 질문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면접 시간은 주로 십 분 내외이며 여러분들의 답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허나 답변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당황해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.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
또한 답변을 말할 때는 두서없이 뭐 이리저리 말하는 것보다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잠깐 시간을 가진 뒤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. 면접 주의사항입니다. 인천대학교 면접은 블라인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본인을 특정할 수 있는 교복 같은 옷차림이나 학적사항, 수험번호, 출신 학교, 본인의 이름, 가족관계 등과 같은 민감할 수 있는 단어는 발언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오시기 전 수험표와 신분증 꼭 챙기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이후 면접이 끝나셨으면 교수님 두 분과 인사 후 밖으로 나가셔서 본인 소지품 챙기고 귀가하시면 됩니다. 오늘 면접 시뮬레이션 어떠셨나요? 이제 곧 이육학번 새날 미컴인이 될 예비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라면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